자, 그러면 이 다음에 챔피언 상대하러 바로 가봅시다. 최종 테스트 도전! 오, 옥상에서 싸우네. 옥상으로 따라와. 어, 테사랑 싸운다. 테사 맞나? 이름이? 티사였나? 테사 맞네. 어서오세요. 포켓몬 리그의 정점에서 당신과 만나게 돼서 진심으로 기뻐요. 최종 테스트는 치프 챔피언인 저 테사와의 승부. 여기서 이기시면 합격이에요. 시작하기 전에 미리 사과드릴게요. 제가 사실 리그 위원장으로서 영 좋지 않은 결점이 있거든요. 그건 바로 포켓몬 승부에 있어 일절 봐주지 않는다는 거예요. 뭐야? 얘 왜 이렇게 중이병같이 얘기를 하는 거야? <laughs> 그래서인지 최근에는 합격자가 나오지 않아 곤란한 상황이죠. 그렇지만 당신이라면 챔피언 네모처럼 엄청난 일을 해낼 수 있을지도 모르겠네요. 그럼 준비되셨나요? 당신의 재능 제가 확인해보겠어요. 오케이, 자, 챔피언 테사 붙어! 오케이, 처음에 제, 제, 어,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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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좋다. 부디 저를 이기시고 챔피언이 되어주세요. 어, 될 거야. 걱정하지 마. 물어 뜯어버려! 아, 잠깐만, 매지컬 샤이닝도 쓰는데? 나 물고, 물어! 오케이, 한방컷! 왜 그러지? 휘청거리고 있지 않나? 원념의 칼! 촤! 그렇지! 한방컷! 아주 좋아. 별거 없구만. 어이어이, 챔피언을 하는 사람이 불타입한테 얼음타입을 쓰면 어떡하나? 자, 다시 한번 원념의 칼! 한 방에 보내버리는 거야. 어? 한 방으로 안 가는데? 어? 왜 그러지? 별거 없잖아. 자, 다시 한번 원념의 칼! 피를 채워버려! 쫙! 그렇지! 나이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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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크레베이스 다운! 대도각참. 몰라, 일단 그대로 싸워. 왠지 걔일 것 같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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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칼같이 생긴 얘. 아, 어? 오, 와, 얘, 오, 뭐야? 얘, 얘, 뭐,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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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되게 신기하게 생겼는데? 아, 절각참 진화예요? 아, 오케이. 그냥 밀어붙이자. 자, 원념의 칼. 아, 피가, 사-, 아, 좀 딜이 살짝 부족했어요. 어, 소네지 아플 것 같은데? 우와, 겁나 아파. 하지만 내가 먼저 때린다면 문제 없지. 오, 씨, 위험할 뻔. 오케이, 대도각참. 대도각참 약간 좀, 좀 더 연륜 있게 생겼다, 애가. 그, 뭐라고 해야 되지? 그, 약간 좀 여기 칼이 여기 요쪽에 있으니까 막 수염 같, 수염같이 이렇게 쫙 난 것 같고.
어? 얘 물타입 있지 않아? 얘 물타입인데 왜 먼저 안 보냈었지? 그래, 쟤 물타입 기술 있는데 왜 먼저 안 썼어? 자, 찌리피크 방전! 오케이, one shot kill! 킬라플로르? 킬라플로르가 누군데? 데미의 장식은 스타팅으로 시작했던 웨이니발 보냄으로써 마무리 집시다. 자, 나온 애는 킬라플로르. 오케이, 아쿠아 브레이크 강화된 물타입 기술로 때리면, 아, 가까워요. 조금 남았어요. 아, 진짜 피 일 남았는데. 아, 급소에 맞아서 아프긴 하지만 그래도 이걸로 마무리 짓겠다. 아쿠아 브레이크! 뱀! 그치? 도갑 좀 뿌려주면 뭐하나? 너는 끝이야! 사천왕 다운! 챔피언 다운! 테사 다운! 오케이, 좋아. 쉽네, 쉬워. <laughs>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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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자, 이렇게 해서 사천왕이랑 챔피언. 아, 생각보다 되게 빨리 깼어요. 생각보다 되게 좀 쉽게 깼어요. 역대급으로 쉬운 챔피언. 그랬던 것 같긴 해요. 훌륭한 힘, 훌륭한 기술의 연속이었어요. 우리 팔데아 지방의 위대한 트레이너가 또 하나 탄생했군요. 축하해드려요. 새로운 챔피언. 이제 진짜 축하한다고 할 수 있겠네. 와, 오빠 해냈네요. 축하드립니다. 포켓몬 트레이너 여러분은 우리 팔데아 지방의 보물, 챔피언은 그 중에서도 한층 더 빛나는 존재예요. 챔피언 용뤼, 팔데아의 트레이너들은 당신의 힘으로 이끌어주세요. 그럼 입구까지 배웅해드릴게요. 당신도 잘 아는 학우분께서 기다리고 계실 테니까요. 어, 설마 마지막에 쟤랑 붙을라나? 네모랑? 어이, 네모, 말하지 않아도 알아. 챔피언이 된 거지? 응, 난 다 알고 있었다고. 나는 챔피언, 너도 챔피언. We are the champion. We The champion. 그런 뜻에서 다시 한번 부탁할게. 나의 라이벌이 되어줘. 뭐, 원래 라이벌이지 않았어? 원래 라이벌 관계 아니었어? <laughs> 이제 진짜 라이벌이 됐으니까 마음 놓고, 나, 마음 놓고 승부할 수 있겠네. 아, 그건 좀 자제 좀 해줘. 좀 피곤해. <laughs> 어, 지금 바로 한다고? 기다리세요. 방금 막 챔피언 테스트를 끝낸 상태. 챔피언이라면 상대에 대한 배려도 중요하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겠죠? 응, 그랬었죠. 미안. 그만. 맨날 까먹게 된다니까. 그리고 대등한 라이벌끼리 벌이는 기념비적인 첫 승부인데 이런 길거리에서 해도 괜찮으시겠어요? 거기보다는 두 분에게 훨씬 더 어울리는 장소가 있지 않을까요? 처음 만났던 장소가 제일 그렇지 않나? 아, 우리 집 뒤편 말이야? 거기서 처음 승부했었지? 그렇지만 거기 나한테 너무 익숙해서 그다지 특별한 느낌이 들지 않는걸? 테이블시티? 교장쌤이 말씀하신 자율학습 과제 나만의 보물찾기 말이야. 기억하고 있어? 내게 있어서 나만의 보물은 서로의 전력을 부딪힐 수 있는 대등한 라이벌. 다시 말해 너라고 생각해. 그러니까 말이야, 테이블시티 중앙광장에 있는 배틀코트에서 기다리고 있을게. 오, 그래요. 뭐 등록 안 해? 이게 이렇게 끝나? 보통 챔피언이랑 싸우고 나면은 바로 등록, 그 뭐지? 막 전당 등록하고 막 그러잖아요. 여기는 그런 게 없네. 자, 지체하지 않고 네모랑 바로 승부하러 가, 승부해봅시다. 챔피언끼리 승부를 한다니까 다들 소문을 듣고 모인 모양이야. <laughs> 여기 모인 모든 사람 중에 나보다 기대하고 있는 사람은 없을걸? 아, 진짜 다 모였네. 그럼 무대는 마련됐으니 온 힘을 다한 나의 실력과 무르익은 너의 실력, 어느 쪽이 더 뛰어난지 승부해보자! 챔피언 네모가 승부를 걸어왔다. 처음에 루가루감. 와, 스텔스록. 와, 좀 지능적으로 간다 이제. 일단 난 구멍 파기. 아, 피 얼마. 아, 진짜 확실히 한방 컷을 내질 않으면은 조금 위험, 전체적으로 좀 위험할 것 같아서. 와, 급소 맞았어. 와, 너무 아프다. 오케이, 컷. 아, 아프다.
에어커터. 어, 좀 아플 것 같은데? 아, 아프다. 아씨. 제발, 제발, 오케이. 데미지가 별로 안 아프고. 사이코 커터, 제발. 오케이, 한방 컷. 좋아, Good. Good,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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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음, 그렇네. 오케이, 좋아. 피도 빨아먹고. 아, 이거 아프다, 아프다, 아프다. 아, 죽겠다. 어, 어, 이거 버티네, 이거를? 자, 원념의 칼. 오케이, Good. 오케이, 쟤 쓰러지고. 물론 내가 맞는, 맞으면 아프기도 하겠지만. 자, 그냥 이판사판으로 가자. 대검 돌격. 오케이, 한 번 컷. 오케이, nice. Nice, nice. 한 방, 한 방에 보내면 돼. 한 방에 보내면 돼. 어, 어이씨, 겁나 아픈데? 자, 일단 씨 뿌리기. 어우, 아파. 음. 자, 웨이발. 팍! 오케이, 컷! 아, 방어랑 특방 떨어진 건 좀 아쉽긴 한데. 일단 제 컷 했고. 이렇게 쟤도 테라스타를 하긴 했지만, 자, 내가 먼저 때리고 더 세게 때리면 내가 이길 수 있어. 오케이, 물 강화. 아쿠아 브레이크! 아, 한 방이 안 나네. 와, 데미지 너무 아프다. 컷! 그렇지! 우! 아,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이렇게 해서 챔피언, 이자 라이벌, 네모 상대로 승리! 네모 다운! 쟤 왜 저러고 있어? 마, 만세! 굉장해, 정말 굉장해! 진짜 최강이구나. 난 너무 기뻐. 내가 전력을 다해 싸웠는데도, 음, 선배 허접. <laughs> 되게 즐거워 보인다. 생각한 것보다 훨씬 훨씬 재밌지 않아?
잠깐 쉬고 나서 한 번 더. 아니, 그만해 좀. 그만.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laughs> 오케이, 이렇게 해서 네모까지 이기면서 챔피언 로드 클리어. 바로 본론으로 들어갈게. 에리어 제로에 간다고 했던 말 아직 기억하고 있지? 동료 둘이나 확보할 수 있었어. 네모랑 모란이겠지? 제로게이트라는 시설에서 기다리고 있을게. 위치 정보는 보낼 테니까 빨리 오라고. 오케이, 일단 저쪽으로 가면 된다. 오케이.